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레이븐코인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레이븐이 지금 이제 횡보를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지금 보시면 지금 상장한 아카시부터 뭐 테더, 비트, 리플까지 지금 메이저 애들 다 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에 상장한 온도, 그리고 오늘 단 하루 약 60%가 넘게 떡상하고 있는 지금 헤데라까지 다 어떠한 종목들이죠? 바로 RWA 테마 종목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이 헤데라 잡아드렸었는데 제가 레이븐 찍어드릴 때 그런 말을 했어요. 지금 레이븐이 지금 횡보를 하기 시작했다. 그럴 때 여러분께서 레이븐으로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같이 투자하시고 나머지 비중으로 지금 RW 테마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종목 잡아드리겠다는 게 누구예요? 바로 이 헤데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단톡방이 난리가 났어요. 자, 보이시죠? 헤데라 폭주하네요. 지금 헤데라 신한은행이랑 뭐가 있지 않나요? 지금 헤데라 지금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본 것 같다. 지금 제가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그리고 이 카카오톡방에 입장했는 분들에게 헤데라 제가 잡아드렸고, 단기간 지금 헤데라가 지금 오늘 하루에만 68% 이상 떡상났다 보니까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 저는 레이븐도 마찬가지라 봐요. 지금 정말로 차근차근 물량 잘 소화했고, 그러면 이제 신이 바뀐과 동시에 RW 테마 애들 종목들이 어떻게 된다? 날아간다. 그럴 때 정말 지금 고점에서 많이 떨어지는 게 누구다? 바로 레이븐이다. 그럼 농담이 아니라 저는 다시 한번 이제 2차 파동 올 것 같습니다. 자, 2차 파동이 지금 단기간 안쪽에 올 것 같고, 그럴 때 2차 파동이었을 때 레이븐은 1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 건데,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왜 레이븐이 지금 단기간 100원을 돌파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RW 테마에서 가장 저평가되어서 헤데라보다 더 큰 상승률 나올 수 있는 종목까지 제가 바로 영상에서 공개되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다시 한번 기사를 하나 갖고 왔는데, 자, 비트코인이 9,590만원대로 하락했다. 하지만 블랙록의 펀드 토큰화에 지금 헤데라가 60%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다고 지금 바로 오늘 뉴스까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 레이븐도 똑같은 어떤 토큰이에요? 바로 RW 테마니까 얘는 내가 조금 더 중장기로 가지고도 좋은 수익 볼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드실 건데, 대신 좀 짧게 짧게 여러분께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받고 싶은 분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어떤 거 먼저 운영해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저와 함께 하신 분이 벌써 몇 분이에요? 1400분이 넘어갔죠. 더군다나 지금 제가 이렇게 종목 잡아드리고 수익이 나면 왜 수익이 나는지 서로서로 의견 공유도 하고 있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까지 이렇게 서로서로 지금 이렇게 공유하고 정보를 나누는 방인데, 제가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하면 전 뭘 해드리면 돼요? 수익 내드리면 되죠. 자, 그래서 벨라 프로토콜 종목으로 212%, 너버스 종목으로 92%, 레버파이 종목으로 74%, 자, 그리고 오브스 종목으로 뭐 62%, 네오 종목으로 56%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드리는데, 이만큼 여러분들도 뭐 할 수 있는 구간, 자, 수익 벌 수 있는 구간들이 차근차근 만들어지고 있다. 제가 설명드렸었고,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은 코인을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수익은 둘째치고 지금 여러분께서 어떤 기회예요? 자, 알트코인들 가장 저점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두 번째, 지금 테마가 RW 테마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 여전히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지금 매매해 두신다면 정말로 올해 그리고 24년부터 25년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누릴 수 있는 코인들이 차근차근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혼자서 panic buy, panic 사지 마시고 이 1400명과 함께 내가 좀 안전하게 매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자 지금처럼 딱 두 글자 복구 문자로 주신다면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런 추천 종목 외에도 계좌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빌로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복구 이렇게 문자가 오면 어떻게 답변드리냐, 자 보시죠. 날짜 먼저 제가 잡아드렸죠. 자 언제 제가 보내드렸는지 기록하기 위해서 날짜 잡아드렸고, 자 종목 잡아드리고 매수가 즉 진입가 잡아드리고 손절가 비중까지 잡아드려요. 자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매수가는 그런데 목표가가 없네. 그런데 제가 카카오톡방 링크 보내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1차, 2차, 보통 3차까지 목표가 나눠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후 대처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고, 주의사항은 저도 이제 실제 매매하면서 제가 좀 많이 느꼈던 건데 손절은 좀 엄격하고 확실하게, 대신 종목당 비중은 최대 몇 프로? 20%까지 이렇게 해서 좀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고, 무조건 매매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정말로 최선의 내가 현금 보유 비중량이 있다, 그리고 나머지 시드가 있다 하신 분들만 매매했을 게 좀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정말 일주일에서 많으면 두 종목에서 세 종목, 그리고 종목이 좀 시장이 좀 많이 안 좋다 그러면 종목 억지로 안 드리고 차라리 현금 비중 조금 들고 있자 말씀드리고, 이렇게 좋은 종목 나왔을 때, 이렇게 헤데라처럼 먹을 게 나왔을 때 수익 먹여드리고 있으니까 좀 급하지 않게 저희가 하루에 몇 프로 정말 1% 성장한다 마음가짐으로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위에 번호로 딱 두 글자 복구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이어서 레이븐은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떨어져 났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을 먼저 알아야겠죠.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67K 달러 기준이에요. 67K 돌파하고 연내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다. 내용 기사 살짝만 같이 보시면, 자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은 가운데 중동 리스크 감소 등 매크로 이슈가 일시간 해소되면서 다시 한번 67K 돌파했죠. 특히 지금 보시면 자 바로 어제 기준이에요. 23일 기준 오전 9시 30분 통계 사이트 코인게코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전날 대비 2.7% 상승했고, 앞으로도 지금 아시겠지만 오히려 주식시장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자 주식시장은 좀 많이 하락했는데 코인시장은 차근차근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올라가기 시작했고, 지금 보시면 중동 문제 확산에 대한 우려 감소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 더군다나 지금 상반기 안쪽으로만 금리 인하가 나올 것을 예상하고 있어요. 상반기면 5월달, 6월달 남는 건데 이 5월달, 6월달 금리 인하가 나올 것으로 어디에? 미국 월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금리 인하까지 터진다. 정말로 지금 보고 있는 점이 정말 저점이란 걸 여러분께서도 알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제가 레이븐을 찍어드릴 때 여러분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장 강조되는 게 뭐예요? 바로 매도할 구간 아니다. 왜냐면 지금 레이븐도 어디서 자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떨어졌어요. 그러면 적어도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게 되잖아요, 차트 모양이. 근데 레이븐이나 이캐시, 뭐 비트코인 캐시 많이 떨어졌어요. 왜냐? 큰형님이 먼저 치고 나가니까. 그러면 이 비트코인 따라서 레이븐 또한 정말로 고점이었던 지금 이 구간까지 몇 프로?
올라만 와더라도 회복만 하더라도 80%가 넘게 수익 볼 수 있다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두 번째, 얘가 재료가 없냐? 아니요. 바로 RWA 관련된 재료가 이번 주 발표가 됩니다. 저도 이게 아직까지 재단 측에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확정적인 재료가 아니라서 영상에서 공개를 안 해드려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 위에 번호로 이 복구 두 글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지금 어떤 재료, 이 레이븐이 말한 뉴스 기사 제가 바로 보내드리면서 이 뉴스 기사로 레이븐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잡아드릴 거고, 좀 문자로 오히려 많이 물어봤던 게 이 차트 설정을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좀 깨끗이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차트 설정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빗썸, 업비트는 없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 바로 이 TradingView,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이 TradingView라는 곳이거든요. 여기 다 무료예요. 지금 제가 차트 설정한 거 전부 다 무료니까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그러시면 이 TradingView에 잘 들어왔다 그러면 여기 보실 겁니다. 이 왼쪽 상단에 지금 동그라미, 이게 바로 종목을 찾을 수 있는 곳인데, 여러분께서 예를 들어서 BTC, 비트코인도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이 솔라나 가능하고, 지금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이제 헤데라까지 전부 다 여러분께서 매매가 가능하신 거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아신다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레이븐은 기준으로 한번 봐드리면 지금 뭐예요? 자, 차트를 먼저 이제 종목을 먼저 찾았죠. 자, 그럼 지표 설정해야 되는 건데 지금 바로 옆에 이 지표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클릭하세요. 자, 클릭하셔가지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여기서 여러분께서 DIY 영어예요. DIY 치면 맨 위에 뭐가 나옵니까? 자, 바로 DIY custom 이 Strategy Builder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기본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뭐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어디에 들어있는지, 그리고 좀 유의미한 움직임이 어디 있는지, 지금 하락을 할 때도 회색 구간이 보일 거고, 그리고 올라갈 때도 지금 오히려 색이 있는 구간이 보일 거예요. 이거는 정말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왔다고 제가 표시를 해둔 거고, 지금 보시면 여러분께서 이 상승률도 좀 많이 궁금하시더라고요. 자, 상승률 뭐예요? 여러분께서 가격 범위, 자, 첫 번째 위에서 밑에서 위로 볼 때는 첫 번째 가격 범위를 찾으시면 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색깔별로 이건 좀 달라요. 여러분께서 이 피보나치라는 거 한 번쯤은 주식하시면서 다 들어보셨을 건데, 이 피보나치는 여러분께서 숫자를 어디에 설정하냐에 따라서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 아니면 이 구간이 좀 바닥에서 매집 구간이다 생각이 되실 건데, 저는 주로 0.382, 지금 0.5, 0.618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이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저는 1차 매집 구간, 자, 내가 만약에 레이븐 지금 하락을 했죠. 1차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언제 매수하냐? 지금 0.382, 0.5 구간 이때 1차 매수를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정학적 악재가 터졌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어디까지 0.618에서 0.686 이때까지는 뭐한다? 786까지 2차 매집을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이제 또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는 좀 과감하게 뭐한다? 손절. 저 이런 마음 이렇게 좀 저만의 방식을 세워놓고 하거든요. 근데 이 피보나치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지니까 제가 이렇게 지표라든지 그리고 이제 제가 종목 찾는 사이트 그리고 뉴스 보는 사이트까지 바로 바로 공개하는 건 솔직하게 저는 이제 막 코인 시장이 시작됐다 보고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지표를 알고 있다면 뭘 할 수 있다? 종목을 선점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종목을 선점했으면 공부를 해서 예를 들어서 레이븐이 어떤 종목이고 왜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떨어져 나왔고 얘가 어떤 테마인지 알고 있다면 정말로 이렇게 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라 보고 있고, 그러면 얘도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떨어졌죠. 자, 그러면 누굴 봐야 돼요? 바로 비트코인을 봐야겠죠. 비트코인의 약자가 뭐예요? BTC. 검색한 다음에 저는 주로 어디서 먼저 바이낸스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를 클릭하면 바로 이게 나와요. 그래서 좀 당겨보면 제가 미리 설정해둔 지표가 나오고 있다는 거고, 조금 더 당겨볼까요? 조금 더 당겨보면 가장 높이 올랐을 때, 자, 이때가 언제인지 한번 광고 치고 볼게요. 자, 언제예요? 이때가 1월달이네요. 자, 그러면 1월달에 지금 고점까지 얼마나 올랐는지 볼까요? 자, 쭉 찍어서 올랐을 때 몇 프로 올랐어요? 비트코인은 약 93%에서 90% 정도 올랐네요. 자, 말이 90%지 거의 100% 가까이 올랐다는 거고, 최근에도 지금 뭐가 뜨고 있다? 롱 포지션 나오면서 정말 59K에서 어디까지? 67K까지. 자, 67K까지 회복을 했어요. 10%가 넘게 회복을 했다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때 두 가지를 알 수 있겠죠. 자, 어떤 거? 지금 시장이 많이 회복했구나. 그러면 비트코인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수혜를 받겠구나. 그 중에서도 생태계뿐만 아니라 지금 가장 뜨고 있는 테마와 엮여 있는 레이븐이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고 있고, 제가 레이븐 찍어드릴 때 그런 말 했어요. 레이븐은 바닥까지 내렸기 때문에 얘가 회복만 하더라도 이렇게 해서 80% 수익 보는 거다. 물론 제가 레이븐 말고도 정말 비트코인과 관련된 밈코인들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은 종목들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제 영상을 보시고 레이븐을 잡고 있는 분들은 그래도 시장을 볼 줄 아는 분들이다. 아, 이분들은 앞으로 레이븐이 어떻게 올라갈지 알고 저와 함께하고 있구나. 저 이렇게 생각 드시니까 혹시라도 레이븐 말고도 내가 알고 있는 종목이 있다, 내가 알고 싶은 종목이 있다 하시면 댓글 또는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1대1 리딩 힘들어도 댓글 보고 이렇게 영상 찍어드려서 어떠한 재료가 있고 앞으로 23년 전망은 어떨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매매를 했으면 좋겠고, 레이븐을 보시면 전 세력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코인이 누구다? 레이븐이라 보고 있어요. 빗썸 기준으로 보면 얘는 지금 계속 들어왔잖아요. 자, 이 구간 지금 박스권 나왔을 때 제가 구간을 살짝만 잡아드리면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뭐가 들어요? 이 초록색 부분 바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근데 이 매수세를 만드는 게 누구다? 바로 세력과 고래들. 개미들은 저런 지표 못 만들어요, 차트에. 그러면 이 세력과 고래들이 들어왔을 때 지금 얘네가 어떻게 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이때도 지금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자마자 지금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고, 지금 시장이 많이 풀리고 안 중에 그러면 저는 농담이 아니라 레이븐이 100원 그 이상까지도 지금 돌파할 수 있을 거라 보겠습니다. 왜냐? 결국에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유일한 RWA 테마 종목이니까요. 이런 게서 이 점만 명심하더라도 레이븐에 대한 믿음이 생길 거라 보고 있고, 적어도 단타 치시는 보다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저 김프로가 자신감 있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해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